안녕하세요. 낮잠 거하게 자고 일어났고요. 오늘은 미대입시 월드컵을, 아우씨, 무릎 아파서 못하겠네. 앞바다리 할게요, 그냥. 짜증나. 미대입시 이상형 월드컵이라는 걸 발견해가지고요. 한번 해볼래요. 네. 일단 이 주제를 아예 열어보질 않았습니다. 미리 보면 가짜 리액션이 나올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본 상태고 바로 시작. 아! 혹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미대 입시를 했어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재수생, 20살 때까지, 그리고 21살 때부터 23살 때까지 보조 강사도 했었습니다. 총 7년간 미대 입시했었다. 입시미술 미술학원 빡치는 순간 월드컵 16강이고요. 모구 미술학원 교동캠퍼스 수석조교 종윤티가 제작했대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시작. 색연필 계속 부러질 때 대 연필 깎는데 부러질 때. 분명 내가 더 열심히 하는데 옆에 친구보다 못 그릴 때. 색연필이 자주 부러지긴 쉽지 않거든요. 특히 프리즈마는. 연필은 좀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이건 게임이 안 돼. 오른쪽이 훨씬 더 심적으로 어려워. 왼쪽은 그냥 다시 깎으면 되잖아. 전동 연필 깎기라는 게 있답니다, 여러분. 그냥 징징 깎으면 돼요. 근데 오른쪽은 좀 이거 정병 제대로 옵니다. 오른쪽. 아, 짤이 개웃기네. 다 칠하고 보니 밝음이랑 어둠 반대로 적었을 때. 손이나 옷에 물감 묻을 때. 아이씨, 이것도 레벨이 안 돼요. 닭 웬. 왜냐면 물감 묻은 거? 아, 지우면 돼. 물로 지워져요, 대부분은. 왼쪽은 그냥 망한 거야. 다시 그려야 돼요, 이거. 밝으면 어둠으로 수습이 되거든요. 진한 걸 얹으면 되니까. 어둠은 밝게 하기 쉽지 않습니다. 닭 웬. 주제부 어두워지고 탁해졌을 때, 물 조절 안 될 때. 하, 진짜 오른쪽은 진짜 보자마자 빡쳐. 화가 나. 지금 몇 년 지났는데. 왼쪽은 솔직히 수습 가능합니다. 보조쌤이나 좀 능력 있는 사람들한테 부탁하면은 이렇게 물로 쓱쓱 닦고 휴지로 팍팍 찍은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소생 가능해요. 마르고 나서 색연필까지 덮으면 가능. 아, 오른쪽은 말 안 됨, 이거. 이거 안 됨. 다시 스케치하는 게 나아. 아직 할 게 많은데 남은 시험 기간 얼마 안 남았을 때. 여백에 실수로 물감 찍었어. 씨. 뭔가 심적으로 힘든 건 왼쪽이거든요? 근데 이 빡치는 건 오른쪽이 맞아. 이거 진짜 무조건 욕할걸? 뭐 다들 들리긴 안 하겠지만 내적으로는 진짜 싸갈 한 10번 외칠 수 있어. 특히 블랙. 왼쪽은 솔직히 빡칠 시간이 없어요. 빡치는 거조차 여유야. 오른쪽 하겠습니다.
실기시험 점수 안 오를 때, 톤 쳤는데 망했을 때. 첫 톤? 첫 톤 친다는 말이 있나? 1차적으로 깔았을 때 망했다는 건가? 첫 톤이 뭔가 시험 같진 않거든요. 전 첫 톤 쳤다는 말을 안 써서 모르겠는데 뭔가 톤 깐다 이러니까 1차적으로 깔았을 때 그 톤이 좀 망했다는 말 같은데 이거 좀 비슷하다. 근데 실기시험 점수 안 오를 때는 솔직히 좀 빡치는 것보단 슬퍼. 이거 좀 속상해요. 속상한 일이고 오른쪽이 좀 화나지 않을까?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순수히 빡쳐 이건. 친구가 계속 훈수 두고 갈 때, 그림 그리는데 배고플 때. 아니 뭐 레벨이 안 되는 거 붙여놨어. 배고프면 참을 수 있습니다. 닭 웬이에요. 친구가 훈수 두고 갈 때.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짓이에요. 그냥 훈수는 어느 영역에서든 웬만하면 훈수 안 두는 게 나아. 상대방이 질문하지 않는 이상. 제가 다녔던 학원에서도 어떤 N수생이 현역 학생한테 그 둘이 옆자리였는데 근데 그분이 잘 그리긴 했어요. 장수생일수록 당연히 잘 잘하겠지. 많이 그려봤으니까. 근데 현역 그분한테 본인 그림 안 그리고 뭐만 하면 이 사람 그림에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오빠가 알려줄게 이런 식으로 <laughs> 해서 친구가 나중에 화장실 가서 아씨 자리 옮기고 싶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
아이디어 스케치 구도 짜는데 좋은 게 안 나올 때. 열심히 고쳤는데 수정하기 전에 상황.
제가 자신할 수 있는데 입시 미술학원에서 가장 현타 오는 순간 1위. 하루 종일 구도 짤 때입니다. 진짜 하루 종일. 과장의 하루 종일이 아니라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구도만 짜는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솔직히 그때 좀 울 뻔했어. 입시 미술을 안 해본 사람들을 위해 예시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 대중교통을 타려고 하는데 교통카드 충전이 안 돼 있는 거야. 뻑카충이 안 돼 있는 거야. 근데 충전을 10시간 뒤에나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나 어디 가야 되는데 시작을 못 하는 거야. 누구도 해결해주지 않아. 스스로 해야 되는. 즉 지옥의 굴레에 갇히는 그런 단계예요. 이거 쉽지 않아. 열심히 고쳤는데 수정하기 전이 나을 때는 그냥 경험 삼아 그냥 그런 날도 있지 이런 날도 있지 하고 넘어가면 되거든요. 아, 왼쪽은 안 돼. 전 지금 생각해도 너무 힘들어요. 자괴감이 오진다니까? 밑그림이라 생각하면 돼. 밑그림을 그려야 채색을 하든 뭐든 하는데 밑그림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해, 다시 해와.
근데 문제는 미술학원 나 혼자 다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내 옆에 애들은 나랑 똑같이 시작해서도 통과돼서 다 그리고 채색까지 끝내고 그림 완성하고 가. 근데 난 시작도 못했어. 이건 울어도 돼. 스케치하는데 형태 투시 비례가 계속 나갈 때 붓이 상했는데 그 붓 <laughs> 아, 이거 이 붓은 좀 버려야 되지 않을까? 붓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근데 이 붓으로 왜 그려야 되는데? 왜 이거밖에 없어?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이 정도면. 붓은 본인 잘못이라 속상해 할 가치가 없는데? 이 지경이 된 붓이 있는데 준비를 안 했다고? 시험 보는데? 그림 그려야 되는데? 말이 안 돼요. 그냥 나가서 화방 가서 사와야지. 근데 만약 또 돈이 없다면?
그럴 수 있지. 그럼 이거는 제 생각에 옆에 친구가 불쌍해서 빌려줄 것 같거든요. 이 비주얼 보면은. 스케치하는데 형태 투시 비례 계속 나갈 때. 이것도 약간 앞에 말한 구도 하루 종일 짜는 거랑 좀 비슷해요. 미묘하게 아니야. 미묘하게 형태가 틀려. 비례가 맞지 않아. 자기가 봐도 이상해. 근데 못 그리겠어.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 답답해 뒤지거든. 나도 잘 그리고 싶은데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저는 전자가 더 화가 날 것 같고요. 왼쪽. 다시.
물 조절 안 될 때. 내가 더 열심히 하는데 옆에 친구보다 못 그릴 때.
이것도 빡치는 거는 이 종이 울음이요. 오른쪽은 빡치는 것보다는 좀 슬픈 거에 가깝기 때문에 왼쪽. 여백에 실수로 물감 찍었을 때. 네, 아이디어 스케치. 제 생각에 오른쪽이 거의 탑 찍어요. 비교가 안 돼. 친구가 계속 훈수두고 할 때, 다 칠해보니 밝음이랑 어둠 반대로 잡았을 때. 근데 다 칠했는데 밝음 어둠 반대로 잡은 건 진짜 답이 없는데? 약간 왼쪽은 친구한테 화가 나는 거고 오른쪽은 스스로한테 화가 나는 거거든요? 또 이거는 그냥 말이잖아. 말. 말은 그냥 흘겨들으면 되거든요? 오른쪽, 오른쪽. 이거 진짜 바보 취급 당한다 이러면은. 근데 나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뭐 홀린 듯이 막 갑자기 그럴 때가 있어. 스케치하는데 형태 투시 비례 계속 나갈 때. 첫 턴 쳤는데 망했을 때. 이건 좀 비슷한데? 둘 다 그림 그리는 과정 중에서 이제 확 화가 나는 순간이기도 하고. 근데 첫 톤 쳤다는 게 그 말 맞겠죠? 베이스를 칠하는 거? 아니 진짜 애매한 게 제가 왜 고민하냐면 형태 투시 비례가 나갈 때는 연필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울 수가 있다. 수정이 쉬워. 왼쪽은 수정이 용이해. 오른쪽은 수정이 좀 어려워. 왜냐면 물감이니까. 근데 물감도 뭔가 밝게 칠하냐 어둡게 칠하냐의 망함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밝게 칠하면은 수습 가능하다고 봐. 근데 어둡게 칠하면 수습이 안 되거든요. 그게 약간 우리가 그림이 탔다라고 말하는 건데, 근데 또 왼쪽은 솔직히 형태가 나가잖아요? 결과가 좋기가 힘들어. 약통의 비율이 이래야 되는데 막 가로가 이게 더 길어봐. 세로가 이게 더 짧고. 그럼 이게 달라지잖아. 이게 아니잖아. 아씨 모르겠네. 나만 이렇게 고민하나? 이거 하고 있는 내가 제일 빡치는데? 상상해볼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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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치고 안돼 안돼 치고 치고 하고 붓으로 싹. 아, 좆됐다. 오케이. 왼쪽 가겠습니다. 이유는 스케치는 그림의 시작인데 시작부터 막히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버려져요. Like 수능에서 국어 망한 거예요. 시작부터 말리잖아요? 끝까지 약간 리스크가 있잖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스케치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스케치 구도 안 나온 거 나왔을 때 닭 웬. 아까 아이디어 스케치랑 스케치는 다른 거거든요? 아이디어 스케치가 스케치 이전 거란 말이야. 보통 구도 짠다고 하는데 전 스케치를 하지도 못해요. 아이디어 구도를 짜지 못하면.
맛있었어. 너 근데 그거 새싹 비빔밥 먹을 거냐, 언니가?
어.
어, 먹는데. 어, 언니가 한대. 먹어.
Thank you. 새싹 비빔밥 해준대요. 다 칠하고 보니 밝음이랑 어두움 반대로 잡았을 때 물 조절 안 될 때. 그냥 학원 끊어라, 씨발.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오른쪽 그림을 잘 못 보겠어요, 저 지금. 아, 이거 뒷면에 그린 거야. 종이도 앞뒷면이 있거든요. 아니면 물을 진짜 졸라 많이 했거나. 세네. 왼쪽이 그냥 보자마자 빡치는 거고요. 오른쪽은 깊은 빡침과 분노와 자괴감과 자책감과 우울, 실망, 세상에 대한 분노, 그런 게 모든 게 압축돼서 나타나요. 뭘로 해야 될까? 아니야, 나 오른쪽 할래. 오른쪽이 제가 아까 말했죠. 제일 자괴감 드는 거라고. 아이디어 스케치 구도 짜는데 좋은 게 안 나올 때. 우승! 이거 미쳤지. 댓글 한번 볼까요? <laughs> 친구가 계속 훈수 두고 갈 때. 저건 친구가 아닙니다. 아, 나도 써야지. 오, 1위네. 그래, 사람 다 똑같다니까. 빨리 집 가고 싶다 하잖아요. 보통 막 공부하다 힘들거나 막 하루 종일 시달리면은 집을 가는 길이 전혀 행복하지 않아. 전혀, 전혀, 전혀 좋지 않아. 그냥 나 오늘 하루 종일 뭐 했지? 뭐가 문제지? 이거 언제 끝나지? 언제 고쳐지지? 이거 내일 내가 할 수 있을까? 차라리 다른 보조쌤이 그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계속 납니다. 구도를 10시간 내내 짠다면 슬퍼하지 마십시오. 저도 그랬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그러지 않을까? 재밌네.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내가 만들걸. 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형 월드컵. 저 이상형 월드컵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제가 할 수 있는 미대입시 이상형 월드컵 발견해서 해봤고요. 재밌었다면 다음에도 또 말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은 자유입니다. 나머지도 다 자유긴 해요.